글로 제시한 고사성어 스토리텔링은 이야기를 하나 보고 그 이야기를 내 식으로 맛깔나게 풀어내는 훈련을 해보자는 것입니다. 자신만의 메시지를 담을 수도 있습니다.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. 새옹지마입니다. 옛날 중국에서 한 노인이 말을 키우고 있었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이 말이 오랑캐 땅으로 달아나 버렸습니다. 이를 어쩌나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달아났던 말이 친구 말을 데리고 나타났다는 것 아니겠습니까? 얼씨구나 하고 좋아했는데 아들 녀석이 그만 이 말을 타다가 낙상해서 다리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. 얼마 뒤에 오랑캐가 쳐들어왔습니다. 이 아들은 절름발이라서 징집이 면제되었는데요. 마을 청년들은 전부 전쟁터에 나가 전사하고 말았습니다. 이 절름발이 청년만 무사했다고 합니다. 저는 좋은 일이 있거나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언제나 이 얘기를 떠올립니다. 새옹지마. 이것은 언제나 중용의 마음을 가르치고 있는 좋은 고사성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